일단 시작하기 전에 하나 소식이 있습니다.
여기까지.
드디어 드디어 크로마키가 왔어요. 크로마키 여러분들 어때요? 이 친구가 드디어 왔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거를 세팅을 같이 하, 하고 시작하려고.
플레이봉밥님 별풍선 입니다. 슈크로마키 기급해.
나도 어떻게 하는지 모르니까 이걸 세팅하고, 그러니까 이거는 바닥에서 이렇게 쫙 올리는 느낌이거든요. 한번 세팅해볼게요. 이야, 오, 무겁네. 와우. 어때요? 기가 막히죠? 반대예요? 아니 아니 저쪽도 녹색 아니에요. 저 반대도 검은색이라고요. 검은색으로 사면 안 돼요?
이 뭔 개소리야!
일단 한번 해볼게요.
로드커님 별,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아니 이거 근데 설명서가 없어?
어쩔 수 없네. 머리를 녹스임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커피님 별풍선
아니 뒤로 넘어지는데요 자꾸 이거? 왜 고정이 안 되냐? 아니 그것만 물어볼게요. 그것만. 봐봐요. 화면이 이렇게 있잖아요.
엠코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여기서부터 여기까지. 그럼 크로마키를 요거 여기서 여기까지 다 채워야 돼요?
당장 사투라고 역시나 사세요.
아, 화면을 자르면 돼? 오, 나 빼. 이렇게 했잖아. 여기서 뭐 눌러요? 아니 뭐 눌러야지 이게 작동이 되는 거예요 근데? <laughs> 아니 몰라요?
세시보선 열 개 감.
아니 뭐 고수인 줄 알았지 뭐 나한테 맨날 뭐 해라 뭐 하냐 그래가지고.
미지근한 커피님 별풍선 왜 한테 물어봐요.
<laughs> 기다려봐요. 잠깐만. <laughs> 기다려봐요. 아 슈벌탱 인생 망했다 진짜로. 아니 검은색으로 산 사람도 있겠죠 한 명쯤은. 머리 동을 깎아버려요.
가디라님 별풍선 열 개 감사. 충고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It's good right here?
와, 반투명 크로마키는 처음 보네요.
된 거 아니에요?
키즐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지금 잘 되고 있는 거 같은데?
네, 형 조명이 흰기가 반투명이야.
뭐야 나 없어졌어. 아니 나 없어졌어.
형 인생 망했어.
나 왜 안 나와? 어 뭐야 생겼다.
할로트리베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마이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현실에서 은신을 쓰시네요. 키키키으. 된다 된다 뇌까지 다 보이. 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뇌도 보이겠다.
라스트 라스트 한번 해볼게요.
돌았으면 하니 진님 별풍선 열 머리 뒤로 붓이 보여요.
라스트. 이제 안 받으래요 진짜 라스트. 아니 색을 선택해달라며.
투명 망토 어디서 사?
근데 색을 선택 못하게 하잖아요 지금 여기서.
파푸야유아 님 별
어 됐다. 어, 어 미니맵 보인다. 여기 뒤에 미니맵 보이죠? 저희 뒤에 여기.
감사합니다. 지뢰찾기냐? 이게 보이는 거냐?
내가 없, 없어져 볼게. 하나, 둘, 셋, 얍. 하나, 둘, 셋, 얍.
맵 작은 여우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어, 이제 내가 벽을 뚫어볼게.
고구마 국 맞은 기분이오는데 쿨 찬찬이가다.
얍.
아, 씨발.
맵 길곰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아니 이거 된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?
하이드온부시
아니에요 이거? 어? 진짜 라스트를 해볼게요. 저 이제 알았어요. 저 이제 알았어요 진짜로.
어림도 없다. 암! 암!
안해 슈발.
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일단 왔고, 아, 근데 이게 생각보다 늦게 오더라고. 요거를 요걸 이렇게 바꿔줘야 돼요. 이렇게. 예? 이렇게 바닥을 아시겠죠? 그리고 여기 바닥에 깔아줘. 이런 느낌으로. 여기가 중앙 센터. 센터. 그 다음에 와, 초록색이죠? 싹 올려줘요. 싹. 어때요? 제대로죠? 시원하죠? 그냥 쭉 올려주란 말이에요. 쭉. 쭉. 응? 어? 어이? 쭉 올려줘요. 이렇게 쭉. 그 다음에 살짝 앉아봐. 네, 이렇게 게임할 거니까 열로 좀 더 가야, 열로 좀 더 가야 되지. 자, 여기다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, 잠깐만, 리그 오브 레전드를 좀 키고. 뭘 노잼이야 슈벌탱. 나 힘들었어 이거 하는데. 기다려보세요. 나 보여줄게. 보여드릴게요 이제. 이 느낌으로. 아, 크로마키라 더 키워도 되는구나. 근데 여기서 뭘 해야지 내가 사라지는 거지? 왜 안 사라짐 나? 아니 사라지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지 이거 설정이 되는 거지? 어? 뭐야? 아니 슈벌탱 왜 난 안 되냐고 이거.
장비를 정지합니다. 정지하겠습니다. 안 되잖아.
어? 된 거 같은데?
칠이오일사님 별 십일하게 씨 에스크맵
됐죠? 나 된 거 같은데 이제? 어때요? It's good? 짠! 됐죠? 너무 쉽죠?
아레노생님 별풍선
공부 안 해왔어요. 왼쪽 밑에 불편하다고? 어디요? 왼쪽 밑에가 어딘데요? 에? 돈 옆에? 뭐가 보인다는 거예요 도대체? 이걸 가리지 말라고? 됐어요? 요거 여기 여기 말씀하시는 거잖아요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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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's good? 됐죠? 아니 뭐가 자꾸 불편한 거예요 도대체? 뭐가? 어떤 게 불편한 거예요? 미니맵 가렸어요 이렇게. 나와보라고? 알겠어요. 방바닥이 어딨냐고. 아, 내가 나오라고? 아, 어디요? <laughs> 아, 아! 여기, 여기, 뭐야? 잠깐만. 어디, 어디? 아니, 슈퍼팅 핸드폰을 봐볼게. 아! 아, 여기, 여기 살짝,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, 요거. 요거 말하는 거, 요거. 요거? 근데 나는 여기서 안 보여, 진짜로. 미안한데 여기서 안 보여요. 난 방송으로 보이는데 여기서는 안 보여요, 진짜로. 진짜 안 보여. 거짓말 안 쳐요, 저는. 보인다. 쏘리. 확인.
됐죠? It's good? It's good right here. It's good? 캠 크기는 요 정도 괜찮아요? 요 정도? 그래서 그냥 응? 이런 느낌으로 Hello. 아니 근데 이거 크로마키로 맵을 다 키울 수 있어요 이렇게? 어때요? 가려져요? 아, 나 키우라고? 아, 이런 느낌으로. It's good? 이런 느낌으로. <laughs> 또 뒤지게 키우네래. <laughs> 아, 이 정도 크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조금, 조금만 줄일게요. 조금만. 그러면은 제가 It's good 해도 아닌 것 같으면 아니라고 말을, 말을 해줘야죠. 요 정도? 어때요? 조금 더 올려. 아니, 그러니까 아예 다 가려? 아니면 내가 그냥 이 정도만 해. 그냥 그것만 말해줘요.
남자대구님 별풍선 열.
아예 다 가려? 아니면은. 아따 정말 어 요구사항 많다. 어 평소에는 이렇게 해도 돼요 여러분? 평소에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싫어할 거죠. 아, 뒷배경 불편 이러실 거죠. 이렇게 해볼게요. 어때요? 바지는 어쩔 수 없어요. 불편하세요.